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오창 산업단지 이렇게 조성하는 공사장에 와 있어요. 지금 새로 굴삭기 새로 뽑으셔갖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일을 하시려면 AI 카메라 스마트 안전장비 설치가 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작업 들어가시기 전에 설치를 의뢰하셔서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현대 텐 굴삭기고요. 오늘 설치할 제품은 엠비즈원 쿼드뷰 플러스고요. 요즘 건설 현장에서 없으면 안 되는, 꼭 필수로 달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들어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설치를 하시고 들어가셨다가 빠꾸 맞으시는 일 없도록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전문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보 공유 차원에서 일하면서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카메라 설치하는 장소나 그리고 사이렌 들어가는 거, 그리고 카메라 어느 방향으로 들어가는 거 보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합니다.
자, 하드웨어 설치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사이렌은 이렇게 캐빈 이쪽에 이렇게 부착을 했어요.
비켜주세요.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 왼쪽 거는 이렇게 그 라지에타 들어가 있는 휴즈 박스 위에 있는 그 캐빈 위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비켜주세요.
그리고 한쪽은 순정 카메라 바로 밑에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후방도 마찬가지로 순정 후방 카메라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어요. 전방 카메라는 전방 캐빈 위에 유리 위쪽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이렇게 다 깔끔하게 마무리 해드렸고요. 자, 설치가 완료가 돼서 지금 캐빈 안쪽에 모니터 어떻게 작동하는지 작동 시나리오 보여드리려고 올라왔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지금 사람이 감지가 되면 이렇게 빨간색 체크박스로 사람이나 물체를 이렇게 감지를 합니다.
조심하세요.
감지를 해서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조심하세요.
밖에서는 안내 멘트를 해주고요. 안에서는 이렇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안내 멘트를 해줍니다.
조심하세요.
그래서 작업 시에나
조심하세요.
경각심을 갖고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한 번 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조심하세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그 스마트 안전장비를 깔끔하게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지금 요 화면은 4분할로 앞, 뒤, 좌, 우 이렇게 돼 있지만 터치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 그 확대 화면으로 풀화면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렇게 풀화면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사람이 감지가 됐을 때 이렇게 빨간색 체크박스가 따라다니면서 안내를 해주는 거죠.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다시 누르시고 이제 후면, 그리고 오른쪽,
조심하세요.
그리고 왼쪽, 이렇게 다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그리고 기본적인 설정이나 이런 거는 환경 설정에 들어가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그 카메라 미러링 반전을 시키고 좌우 반전, 상하 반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행인 검측 보시면 요 스위치가 다 켜져 있어야 다 검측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블라인드 지정 역시 내가 원하는 구획을 지정을 해서 내가 어느 정도 반경까지 감지를 할 것인가 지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운드 경고 라이트 설정은 이제 전후 좌우, 전방이 필요 없다 그러면 전방을 이렇게 끄시면 돼요. 이렇게 끄시면 되고, 전방까지 필요하다 그러면 전방 이렇게 ON으로 해 놓으시면 앞뒤 좌우 전부 다 카메라가 이렇게 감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녹화 화면을 보시려면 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조심하세요.
이렇게 앞, 뒤, 좌우 저장되어 있는 파일들이 쭈루룩 있어요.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저장을 되어 있는 파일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건 뒤쪽, 그리고 요거는 왼쪽, 그리고 요거는 오른쪽. 그리고 P는 파킹 모드인데 주차 중 녹화는 활성화를 시켜 놓지 않았기 때문에 저장이 안 됩니다. 주차 모드를 해 놓으시면 이제 여기에 저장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계속 이 건설 현장이나 이 작업 현장에서 스마트 안전장비, 굴삭기나 지게차 꼭 설치를 하고 들어오라고 공지를 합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현장에 들어가실 때 불이익 받지 않으시도록 미리미리 준비해서 들어가시길 바랄게요.
조심하세요.
작업이 마무리가 돼서 이제 저희는 다른 현장으로 또 이동을 할 겁니다.
조심하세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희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